태풍과 성질이 비슷한 사이클론이 최근 인도에 상륙해서 수많은 목숨을 앗아갔는데요. 10여일도 안 돼서 또 사이클론이 상륙해서 집이 무너지고 도로가 잠기면서 수백만 명이 대피했습니다. 한지은 기자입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거대한 소용돌이가 도심을 향합니다. 주택가를 관통하자 집기들이 날아가고 나무와 전봇대가 통째 뽑혔습니다. 엄청난 파도는 해안가 마을을 모조리 집어삼켰습니다.
কিছুই নেই, শুধু আমি আর আমার ছেলে শুধু চলে এসেছিলাম, নাহলে আমার ঘর টর সব শেষ হয়ে গেছে, কিছুই নেই, আর সব শেষ হয়ে গেছে।
벵골만의 대형 사이클론 야아스가 인도 동부를 강타했습니다. 최대 시속 150km의 강풍에 폭우까지 동반해 서부 벵골주에서만 약 1,100개 마을이 침수됐습니다. 오디샤주의 120개 마을도 잠기거나 부서졌습니다. 최소 6명이 숨졌는데 대피한 사람만 300만 명에 이릅니다.
মাঝে মেডিকেলে আছি, পেপার টেপার পেতে আমরা শুয়ে আছি। হচ্ছে আমাদের অবস্থা এখন খুব খারাপ। হ্যাঁ, জল টল ঢুকে পুকুরের অবস্থা খুব খারাপ।
공항은 폐쇄됐고 백신 접종도 일시 중단됐습니다. 여전히 신규 확진자가 20만 명대인데 코로나 상황이 더 나빠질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인도 정부는 구조 인력을 파견했지만 내륙 쪽 피해는 아직 집계조차 못했습니다. 지난 17일에는 인도 서부에 사이클론 타우크테가 상륙해 최소 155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TV조선 한지은입니다.